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여덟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예루살렘 딸들아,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바로 그때에 사람이 산 보고 말하기를 우리 위에 무너지라, 우리 위에 무너지라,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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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나이 나이 우 우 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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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나이 나이 우 우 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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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나이 나이 우 우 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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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나이 나이 우 우 우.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진행되느냐? 언제? 1년 12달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예수 행진곡은 매일같이 진행될 것입니다. 어디에서? 바로 자기가 자신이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을 맞춰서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렇듯 그 기준점 오후 2시 33분에 지구 한 바퀴에 그리스도의 띠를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로 스마트폰 앱을 통하여서 자기 파트로 들어가 예수 행진곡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붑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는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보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